예, 끝으로 이번 주 칼럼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칼럼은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네, 이번 주는 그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스타 경제학자이자 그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기도 한 폴 크루그먼 교수의 칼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예, 어떤 내용, 뭐, 이 사람이야 뭐 계속 칼럼을 계속 쓰고 있는데, 요번에 특별히 뭐, 뭐 폴 크루그먼 칼럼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그 제목부터 굉장히 좀 자극적인 그런 그 제목을 단 칼럼인데요.
음.
그 현재 뉴욕시장 민주당 후보로서 지지, 지지율 일 퍼센트, 이, 아, 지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그 앤드루 양이라는 그 대만계 미국인 후보가 있습니다. 그 지난,
아니, 지난번 대선에 나왔었다가 이제 뭐 끝까지 어, 그 경선을 완주하진 못했지만 기본소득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어쨌든 나름 인기를 얻었었죠.
네, 그 앤드루 양은 지난번 대선에서 이제 보편적 기본소득을 내걸고 그 모든 미국인에게 천 달러씩 그 지급하는 보편적 기본소득을 내걸고 그 대선에 출마를 했었고요. 당시에 상당히 좀 그 주목을 끌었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애-, 뉴욕 그 시장이라는 뉴욕시는 굉장히 미국에서도 엄청난 <laughs> 대도시잖아요. 그런 대도시의 시장 선거에서 아직 이제 선거 국면이 본격화되지는 않았지만 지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폴 크루그만 교수가 쓴 칼럼의 제목은요. 당시 그 앤드루 양은 그 도널드 트럼프랑 자신을 좀 대비시키면서 그 자신은 수학을 잘하는 동양인이다 라는 표현을 좀 많이 썼거든요. 그게 이제 그 트럼프랑 가장 대척점에 있는 그런 대척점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 이번 그 크루그만 교수의 칼럼 제목은 앤드루 양은 수학을 그 하지 않았다? 그 정확하게 이게 그 번역을 하려면 그, 그 do the math라는 표현인데요. Do not the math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math는 말 그대로 수학인데 그게 이제 조금 직역을 하면 그 계산을 해보지 않았다라는 정도로 이제 직역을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의 언론은 요거를 계산기를 두드려 보지 않았다라고 이제 번역을 했더라고요. 벌써부터 이제 계산은 인간이 하는 게 아니라 계산기가 하는 그런 시대라서 번역을 그렇게 하는, 하는 모양인데요. 근데 이제 그 그러면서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그 이제 앤드루 양 후보가 지난번 대선에서 그 보편적 기본소득을 내걸면서 했었던 그것의 중요한 취지, 그것의 그 이유 중에 이유가 일자리가 사라지고 있다.
그리고 빠른 인공지능 그리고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그 일자리가 사라지고 있고 그거에 대비해서 이제 보편적 기본소득이 지급되어야 한다라고 그 했는데, 내가 그 최근 통계들을 찾아보니까 일자리가 그렇게 사라지고 있지 않다. 어, 그 어떻게 보면은 계산을 해보면 그 그런 이제 목적은 기본소득의 이유가 될 수 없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이제 좀 장문의 칼럼을 통해서 본인이 이제 그 근거를 제시하면서 그 주장을 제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앤드류 양도 바로 그 이 칼럼이 게재된 곳이 뉴욕타임즈였고요. 그 폴 크루그만 교수는 뉴욕타임즈의 이제 칼럼니스트이기도 합니다. 바로 앤드류 양도 반박 칼럼을 아주 좀 짤막하게 그 썼습니다. 근데 좀 칼럼 내용을 보면은 조금 맥이 빠질 수 있는데요. 그 앤드류 양은 그 폴 크루그먼 교수는 내가 이번 뉴욕시장 선거에 그 나서면서 제시한 공약을 비판하지 않았다. 어, 그 크루그만이 그 비판한 거는 내가 지난번 제시했던 공약이다.
음.
어, 라고까지만 얘기를 딱 끊고 거기에 대한 논박을 다루지 않고 내가 이번 선거에서 내세운 공약은 다른 거다. 그래서 좀 더 취약계층을 돕는 선별 좀 취약계층에게 어떤 식으로 좀 그, 그 도울 수 있는지, 그 뉴욕의 좀 빈민들에게 그, 그 이제 선별 지급을 하는 그런 식의 이제 그 정책을 좀 내놨습니다.
다른, 다른 공약이 뭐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뉴욕시 안에서는 그 보편적인 기본소득보다는 선별적인 지급을 하겠다는 그런 이제 구상인 것 같은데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지자체장으로서 그 자체적인 그런 징세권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이제 주장을 내놓은 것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얼마?
또 그 앤드류 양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그 보편적 기본소득세, 기본소득제의 주요 재원으로 부가가치세를 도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연방 차원의 부가가치세 도입도 이게 어떻게 보면 뉴욕시장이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책을 내세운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래도 그 앤드류 양이 왜 자신의 공약을 뉴욕시장 나가면서 바꿨는지는 좀 설명을 해줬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왜냐하면 보편적 기본소득을 주장하던 사람이 뉴욕시장 지방자치단체, 뭐 미국은 지방자치단체라고 말하기 좀 어렵죠. 어쨌든 거기에 나가면서 이제 바꿨으니까. 그런데 그 폴 크루그만이 하는 이야기, 그러니까 일자리의 소멸과 뭐 기본소득의 필요성, 이렇게 뭐 이렇게 제목을 다룰 수 있을 텐데, 그게 이제 기본소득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한 가지 근거로 쓰여온 건 사실이잖아요. 뭐 그랬을 때 그거에 관련된 뭐 실제 폴 크루그만의 비판, 뭐 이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 기본소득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유명해진 계기가 된 건 분명히 그 기술의 발달, 인공지능의 대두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그 기술의 발달에서만 <laughs> 비롯된 것은 당연히 아니고, 또 그 비아이엔이라는 기본소득 지구 네트워크가 팔십 년대 출범했을 때에 이제 그런 취지로 출범을 했던 것도 당연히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기본소득의 취지와 목적은 물론 여러 가지가 제시되어 있고 그 여러 가지가 상당히 서로 이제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선순위냐는 분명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논의의 여지가 남아 있는 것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요. 근데 그 분명한 것은 그 목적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기술의 발달이다, 일자리의 소멸이다는 것은 당연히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몇 가지 통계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는데요. 그 뭐 로봇의 밀도라든지 뭐 인공지능이나 이런 기술이 제일 발달한 기업이나 뭐 국가 사회라든지 이런 곳일수록 그, 그 국가의 취업률 그리고 고용률 이런 지표가 나쁘다는 그런 근거는 나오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시적인 통계를 좀 따지고 보면 제조업의 고용 유발 계수라고 그 한 십억 원의 부가가치가 그 생산되는 것이 그 생산되는 동안 몇 명을 고용하느냐, 고용 유발 계수 같은 그런 지표는 있습니다. 그런 지표는 그 대부분의 한국 비롯해서 대부분의 선진국들에서도 굉장히 가파르게 감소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근데 제조업의 경우는 그렇지만 서비스업의 경우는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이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는 아직 그게 이제 누구도 이게 완벽하게 이렇다라고 얘기할 수는 좀 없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부분의 기본소득 연구자들, 기본소득 논자들도 일자리 소멸하기 때문에 기본소득이 필요하다라는 주장을 내놓은 사람은 극히 드물 그 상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런 얘기를 좀 그 많이 강조하면서 하는 분들이 실리콘밸리의 자본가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천십육 년, 십오 년 이후의 그런 흐름들인데요. 이제 그 사람들을 제외한 그 전부터 기본소득 논의를 주도했던 사람들은 기술의 발달이 분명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이게 일자리의 소멸과 감소에 주로 영향을 미치기보다는 불안정한 일자리를 확산시키는데 이제 그 precariat, 가이 스탠딩 교수가 이제 precariat라고 불리는 그런 개념을 주로 얘기하면서 그런 쪽으로 영향을 미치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본소득이 필요하다. 기존의 사회보장 시스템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반면 그, 그런 쪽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로 유럽 쪽에 계시는 분들인 반면에 미국에서 이제 그 실리콘밸리의 자본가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노조 지도자인 앤디 스턴이라는 분이 이제 그런 노동의 미래와 기본소득을 좀 관련시켜서 좀 얘기를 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좀 싱겁게 끝난 앤드류 양과 폴 크루그만 교수 사이의 논쟁을 어떻게 논평하고 싶냐면은 당신들 둘 다 틀렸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뭐 both of you are wrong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왜 폴 크루그만은 어떻게 보면은 그 기본소득과 일자리 소멸을 그 연결시켜서 어떻게 보면은 기본소득의 핵심 논거가 이제 일자리 소멸이라는 이 논리적 그 근거로만 기본소득을 얘기했기 때문에 틀렸다는 것이고요. 그, 그거, 그 앤드루 양 역시 이제 그런 것을 주로 내세우면서 기본소득을 얘기했기 때문에 기본소득을 더 얘기하는 좀 다양한 맥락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기서 또 재밌는 포인트를 좀 발견할 수 있는 게 그 폴 크루그만은 진보 진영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경제학자이고 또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경제학자 중에 한 명인 그 그레고리 맨큐는 보수 경제학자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이른바 맨큐 교과서는 너무 유명하죠. 예.
둘 다 교과서 저자이고서 상당히 인기 있는 교과서이기도 한데요. 근데 그 이제 맨큐 교수는 오히려 기본소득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을 여러 차례 내, 그 밝힌 적이 있는데, 그 기본소득의 여러 가지 취지와 막 이런 것들 다 동의한다기보다는 이제 마이너스 소득세와 결부시켜서 이제 기본소득의 개념을 많이 설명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소득세 같은 것들을 찬성한다면 기본소득 반대할 이유가 없다. 경제학적으로 굉장히 유사하다. 이런 논증을 굉장히 여러 차례 하면서 기본소득에 대한 그런 이제 그 굉장히 경계할 필요가 없다, 터부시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들을 여러 차례 한 반면에 폴 크루그만 교수는 이전에도 아, 나는 그 기본소득론자가 아니다, 영어로는 UBI guy가 아니다 라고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밝히면서 왜 그러냐면은 그 돈이면 오히려 더 효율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써야 한다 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굉장히 표준화된 반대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이제 얘기들을 주로 하면서 기본소득에 대한 비판적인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국의 진보 진영에서도 이제 폴 크루그만 교수의 얘기들을 많이 경청을 하는 편인데, 저는 이 크루그만 교수의 얘기가 분명히 귀 기울여 들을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그가 얘기하는 기본소득의 비판적인 지점들은 기본소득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거를 한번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뭐 이 폴 크루그만과 앤드루 양의 뭐 논쟁 아닌 논쟁을 보니까 기본소득이 어쨌든 굉장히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데 각각 주장하거나 지지하는 근거는 뭐 매우 다양한 이런 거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로서는 기본소득이 어쨌든 정당성이라고 하는 것, 이게 왜 돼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뭐 가다듬는 게 필요한 것 같고, 그 속에서 이제 현실에 적합한 방식으로 어쨌든 녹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도 말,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본소득 주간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